1분 기도, 장마 속 피해 없도록 지켜주소서. 하나님, 살인적인 더위 속에 기습적인 장마까지 이어지는 이 계절, 우리의 일상과 삶을 지켜주소서. 예수님께서 환난 중에도 배 안에서 주무셨던 것처럼, 우리도 두려움보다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소서. 그리고 그 평안을 준비하는 지혜를 허락하소서. 예상치 못한 폭우와 갑작스런 물난리로, 소중한 생명과 삶의 터전이 위협받지 않도록, 가정마다, 도시마다, 주님의 보호가 함께 하소서, 지혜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느니라, 하나님, 기후 앞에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 안에서는 준비할 힘도, 견딜 수 있는 담대함도 믿습니다. 우리 안에 깨어 기도하는 마음을 주시고, 이웃을 돌아보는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장마는 지나가지만, 그 속에서 자란 지혜와 사랑은, 계절을 넘어 오래 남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